원래는 이런 성격은 아닌데 오늘은 나름 참신한 이야기를 영상으로 남기려고 한다. 반월전세라는 요소를 설명하려 한다. 전세 사기나 참신한 정책사상을 이야기하려는 거니까 귀를 후비고 듣도록 아. 참고로 어디 높은 사람도 아니고 그냥저냥 일반 국민으로서 정말 답답해서 말이다. 일반적으로 전세라는 개념은 집이 있는 사람이 남에게 집을 입주시킨 뒤 얼마의 보증금을 책정한 뒤 부동산과 계약해 입주자에게 보증금을 받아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살 수 있도록 하고 그 계약 기간이 끝이 나면 보증금을 돌려주는 제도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것이다. 물론 월세도 비슷한 개념이지만 중요한 건 보증금의 크기 차이로 전세만큼 큰 보증금을 한 번에 지불할 수 없는 사람들 입장에서 적은 보증금을 걸고 그것을 월 단위로 집주인에게 지불하는 방식으로 여전히 쓰이는 방식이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월세의 보증금 단위는 적은 금액에서 소비하기에 살면서 특별하게 집을 망가뜨리지를 않는 이상 계약기간이 끝이 나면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으며 사기와는 거리가 멀지만 전세는 보증금의 금액이 크기도 하며 사기의 유형도 천차만별로 지금까지 알고 있는 사기의 유형을 나누면 이중계약, 동일한 조건으로 여러 명과 동시에 계약을 맺는 행위, 주로 이 행위는 부동산 중개업자가 집주인을 속여 행하는 행위, 혹은 집주인이 월세를 전세로 돌린다는 이유로 한순간에 전세금을 요구하며 전세금을 지불할 시 잠적하는 행위, 그 이외에 수없이 많은 수단이 있으며 주로 사기를 행할 때는 집주인이 아닌 중개업자라거나 제3자의 대리인이 대신 계약을 맺는다던가 하는 행위이다. 따라서 일어난 문제를 없애려면 참신한 정책이 필요하나 그 누구도 답을 내질 못한다. 그러나 의외로 간단한 방법이 있다. 바로 내가 생각한 반월전세라는 개념이다. 애초에 어디에 있었던 정책도 뭣도 아닐 것이다. 또한 이것이 시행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른다. 나는 정치인이나 돈이라는 권력을 가진 자도 아니니까. 다만 시행이 된다면 아마 혁신적인 전세 사기 대책뿐만 아니라 서민경제에도 큰 원동력이 되리라. 반월전세의 개념은 이것이다. 우선 전세의 보증금을 처음에는 월세처럼 적은 금액을 내고 들어가는 것이다. 물론 전세기간을 2년이 아닌 장기로 잡고 말이다. 또한 1억의 전세금에 해당하는 전세집이 있다면 내가 그 집에 입주를 할 시 한 번에 많은 금액이 아닌 2천만 원이나 그 이하의 금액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그리고 반전세의 개념처럼 그 금액에서 월세금을 내고 집주인은 그 월세금을 받는 식이다. 그러나 여기서 전환점이 있다면 전세금을 완전히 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1년마다 보증금을 조금씩 넣어준다고 생각하면 된다. 1억짜리 전세를 2천만 원에 보증금을 걸고 들어가고 전세금이 채워지기 전까지 월세와 더불어 1년마다 보증금을 채워주는 것이다. 2천만 원 1년 뒤 800만 원을 지불하고 2,800 또다시 1년 이 지난 뒤 800만 원을 지불했으니 3,600만 원으로 또다시 1년 뒤 800만 원을 지불하고 4,400만 원, 이런 식으로 해마다 1억에 해당하는 전세금이 채워지기 전까지만 월세도 같이 받는다는 것이다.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전세 사기라는 요소가 존재하니 이걸 무력화시킬 특별한 방식을 추가하는 것이다. 그것은 보증업체의 개입이라는 것이다. 반월전세의 보증금은 바로 집주인이나 중개업체가 아닌 보증업체가 이것을 관리를 해준다는 개념이다. 1억에 해당하는 보증금이 완전히 채워지기 전까지 보증업체가 이것을 가지고 있고 달마다 집주인에게 주는 월세금은 잘 들어가고 있는지만 확인하는 것이다. 이것에 대한 부분은 중요하니 아래에서 재차 설명하겠다. 다만 보증업체가 해줄 일은 등기부등본이 실소유자가 맞는지, 등록된 부동산 업체가 확실한지, 집주인의 소유의 계좌가 확실한지, 경매로 넘어가는 건물이 아닌지, 기타 등등의 요소를 미리 확인해주는 것이고, 나라는 대상이 처음 입주를 안전하게 보장시켜주는 것이다. 그 명목으로 보증업체는 달에 4만원 내지 5만원에 해당하는 수수료를 입주자에게 받으며 안정성을 보장한다. 확실히 다지면 보증업체는 보증금이 채워지기 전까지 보증금을 관리하고 달마다 주는 월세는 집주인이 가져가는 식이다. 그러나 누구나 이런 방식은 충분히 생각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한다. 그렇기에 여기에 몇 가지 요소를 추가하는 것이다. 그건 보증금을 다 채웠을 때의 경우다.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중요한 부분은 이것이다. 전세라는 개념은 분명 보증금을 한 번에 전부 지불하고 월 단위의 돈을 받지 않는 요소라는 건 누구나 알 것이다.
그러나 반월전세는 예를 들어 전세금을 다 채웠을 때의 경우 틀린 것이 생긴다. 그건 그동안은 보증금을 채워나가면서 집주인에게 월 단위로 주던 금액을 보증업체에서 전세금이 다 모였을 시에 총금액을 계산하는 것이다. 뭐 10년 동안 1억이라는 보증금을 채워나가면서 월에 30만 원을 넣었다. 그러면 1년 12달로 계산해서 360만 원씩 10년 2니 3,600만 원에 해당할 것이다. 그러면 그 금액을 산정하여 1억이라는 보증금에 내가 월 단위로 붙던 금액을 뺀 나머지 금액을 보증업체는 집주인에게 주는 것이다. 1년 360만원, 그걸 10년 2니 3,600만원, 그러니까 집주인이 최종적으로 쥐는 금액은 6,400만원이 되는 것이고 나머지는 지금까지 내가 냈던 월세의 금액, 즉 3,600만원은 내 통장으로 다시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되는 것이다. 그러면 집주인이 손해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겠으나 조금도 그렇지 않다. 왜냐하면 이런 정책이 없는 사람들은 전세금을 바로 마련할 수 없어 LH라는 요소를 이용해 당첨이 될 때까지 끝까지 기다리는 게 정석인데, 그러면 전세를 바로 들어갈 수 없는 이 시점에서 어느 지역 어느 요소에서는 전셋집이 있어도 못 들어가. 전세를 가진 집주인은 언제 들어올까 발만 동동거리는 시간이 없어지기 때문이다. 또한 보증금을 당장에 받지는 못하지만 성실하게 월세를 지불하는 행위에서 돈은 지속적으로 집주인의 통장으로 들어가지 않는가. 게다가 이 정책의 시행의 목적은 어디까지나 돈 없는 서민들의 전세 사기의 크나큰 대책 마련이다. 게다가 인터넷 검색창에 검색해봐라. 전세금이 당장에 없어서 못 들어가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아파트 빈집, 폐가로 변모하는 주택가, 폐가빌라 등등을 말이다. 빈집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인구수를 충분히 채우고도 남는데 왜 못 들어갈까? 그것은 바로 전세자금을 바로 마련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다. 물론 여기에도 이것을 악용하려는 세입자도 있을 것이다. 예를 들면 전세보증금을 적은 금액을 내고 월세를 받는 식이고 전세금을 다 채웠을 시에 내가 낸 월세를 다 돌려받는 식이면 중간에 집이 마음에 안 들어 이사를 가야 하고 보증금을 돌려받아야 한다면 월세금도 돌려받을 수 있지 않을까다.
그러나 불가이다. 왜냐? 어떤 정책이라도 둘의 입장의 편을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중간에 이사를 가야 한다면 보증금만 받고 월세는 포기해야 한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1억이라는 금액을 제공하는 집주인의 입장에서 적은 금액을 보증금 명목으로 걸고 있으나 보증업체가 맡고 있으며 보증금이 완전히 채워지기 전까지는 당장에는 월세금만 받아야 하는데 중도에서 이사를 가는 세입자에게 좋은 것만 퍼주면 호구가 아니겠는가. 서로의 입장을 생각해서 지금까지 낸 월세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보증금을 다 채워넣어야 한다는 조항이 필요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월세를 포기해야 하는 것이다. 왜냐, 집주인은 주거 공간을 제공하는 입장이니 말이다. 찜질방에도 하루 잠자는데 돈을 내야 하는데 보증금을 다 채우지도 않고 돈만 다 달라는 건 무슨 양아치 신부인가. 그렇지 않은가?
허나 이것은 예를 들은 것이고 이런 일도 있을 것이다. 집주인이 월세를 어느 정도 받고 중간에 나가라는 통보를 하는 경우 말이다. 이것은 집주인이 월세금을 꿀꺽하려는 요소일 것이다. 이런 건 보증업체에서의 형사고소 처벌의 조항을 추가해야 할 일이다. 한마디로 불법이라는 요소로 추가해야 할 것이고 또 세입자가 1년 뒤 보증금을 못 채웠을 시에는 3개월의 시간을 주되 그 시간 안에도 못 채웠다면 강제로 퇴거시키는 조항도 추가해야 할 것이다. 물론 이것이 실행이 된다면 보증업체는 어디서 만들어질 것인가이다. 근데 이건 대통령이라는 놈이 알아서 해야 하는 것이다. 근데 대통령은 이 정책을 시행하면 국민들의 신뢰를 얻게 될 것이다. 하나의 또 다른 직업을 만들어내고 전세 사기를 근절했는데 그 누가 대단치 않다고 말하겠는가. 그러나 이 정책이 시행되면 LH라는 업체는 사라질 것이다. 그러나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복권처럼 10년 20년 기다려도 안 되는 걸 당첨이라는 명목으로 되길 바라는 것보다는 차라리 LH라는 정책을 없애고 이 정책을 시행하는 편이 더 이득일 것이다. 아, 말이 나온 김에 그러면 대출이라는 요소도 사라질 것이 아닌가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 보증금을 어느 정도 낸 상태에서 적은 금액으로 중간에 월세를 내기 싫다면 이때 대출을 받아 보증금을 채우면 되기 때문이다. 그리고 월세는 반드시 낸 만큼만 돌려받는다는 것도 같고 말이다. 다만 여기서 조항을 넣자면 연소득에 따른 비율로 계산해야 한다는 것이다.
1억이라는 전세금은 연소득 1,500에서 2,000 안쪽, 그리고 달에 월세는 무조건 30만원 이하로 받을 것. 서민이 돈도 없는데 보증금 내고 월세 내고 밥값에다가 옷도 사야 하고 핸드폰 요금에 이것저것 공과금까지 내야 하는데 남는 돈이 없기 때문. 2억에서 3억대는 연소득 5천만 원에서 그 이상의 사람들이 받는 금액에서 월세는 반드시 소득에 따른 비율로 계산할 것. 여기서부터는 집주인과 쇼부를 봐야 함. 나머지는 알아서 잘 벌고 잘 들어가니 굳이 설명이 필요 없을 것이다.